죄송합니다. 물 뿌리고 오늘 처음 시도해봤는데, 자, 잠깐만요. 아, 좀 분위기 심하게 많이 맞았다, 손. 아니, 막 이렇게 직격탄으로 맞을 거라고. 그래서 맞았다고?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갈등 많이 했거든요. 안경 다 젖었어요. 어? 한 번 더? 이런 게 물부족 국가에서 이런 짓 하면 안 됩니다. 사실은 우리 은철 씨가 키보드 여기 묶여있지만 않았으면 진짜 날아다닐 사람이거든요. 뭐야, 옆쪽에 한다. 자, 이 사람들 지금 처음 던져보는 거예요. 저희 다 처음 던져봤거든요. 집중 포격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싸요. 여기 지금 되게 미끄러워요. 자, 요 앞에서 요쪽에 쏴주시고, 저희 그 무대 팀은 여기 한 번만 닦아주세요. 죄송합니다. 자, 갑시다. 우리가 던져야 무대가 이게, 죄송해요. 3층까지 안 가네. 제가 3층까지 갈 줄 알았거든요. 네. 야, 비싼 장비 물 들어가면 얼른 닦으세요. 얼른 닦으세요. 아, 이제 없어. 진짜 없어. 없어, 없어, 없어. 비싼 장비. 자, 이제 다음 곡 갈 거예요. 테스트 타임 갈 건데.
아니, 귀한 손 쓰지 마시고 저 빨리 가 피아노 치세요. 영호야, 일로 와. <laughs> 자, 부르신다. 저 인사하고 있어요. 자, 다음 Take the Time 갈 거예요. 자, 형님들 충분히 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야, 좋아요. 이게 조심해야겠어요. 뭐 내일 공연 없으니까. 오케이, 이 정도면 할 수 있어. 감사합니다. 물 던지는 게 제일 힘들었네. 아, 다시 한번 많이 맞으신 분은 좀 예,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도 오늘 첫 시도해보는 건데, 또 스피드 보고 점점 뭐 피드백 괜찮았다 이러면 500리터, 500ml, 1리터, 2리터 하다가 정수기 물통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생소하지만 이젠 익숙한 곡 드림시어터의 Take the Time 가겠습니다.